오늘의 아침 해독 주스랑 누룽지 맛있게 드세요. 네, 먼저 요거를 먹습니다. 음, 사과의 맛이 있구나 또. 사과 사야겠네. 진짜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네.
너무 오랜만이야, 오빠. 햄버거. 진짜 와, 맥도날드 가겠냐고. 음, 음, 진짜 맛있어. 소스가 진짜 장난 아니다. 음, 한 개 포장이에요.
안 돼요. 재료 없어요, 오늘.
재료 소진으로 문 닫아요?
네.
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요.
음, 천천히 먹어.
음, 진짜 맛있다. 먹고 좀 이따 수영장 갈까? 하, 갑니다.
왜 한숨 쉬시죠?
<laughs> 수영 소리가 잠깐 컸습니다.
가지, 가지 말까요?
저도 물안경 주십시오.
네.
뭐가 많네요, 트렁크에. Thanks.
신혼여행 때 쓰셨던 그
Thank you.
신혼여행 끝나고 처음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햄버거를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저녁에 또 만들어줘.
없어, 재료.
<laughs> 결국 도착을 했습니다. 피할 수 있을 때까지 피하고 싶은 수영장. 집에서 사십 분 걸려서 왔습니다. 오늘 일요일이라서 쉬는 곳이 있는데 <laughs> 지금 다른 지역으로 수영장으로 왔어요. 재밌게 하고 나올게요. 카페로 Let's go. 나 그래도 나름 열심히 했지.
음.
생각한 것보다 더 열심히 했어?
음.
어.
네이버 아이디를 엄청 만들어야겠네.
어? 맛있게 드세요. 괜찮다, 맛있다. 살 엄청 찔 것 같은데.
음.
맛있다. 먹어볼래?
음.
우리의 이번 달 마지막 데이트. 나 다음 주에 내려가니까.
음.
오늘 저녁은 삼겹살 and 냉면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응?
음. 아, 운동을 했더니 와, 입맛이 돈다 돌아. 운동을 안 한 이유 중에 그게 하나야. 입맛이 돌까 봐. <laughs> 맛있게 먹어요?
네.
고생했어, 오빠.
음, 맛있게 먹어요.
좀 이따 세차? 왜?
음.
이거 껐나 보다. 맛있다. 너무 맛있다.
맛있어.
맛있어. 아성범이?
음.
아이고, 이제부터 좀 이제 조금씩 먹자. 내일은 진짜 해독 주스만 먹은다. 밥 있어? 밥 먹으려면 밥 먹어?
음.
어떻게 오빠 이렇게 맛있게 고기를 해?
음, 그냥 에어프라이어에 그렇게 돌린 거야.
음.
맛있는 거.
소금빵이 먹고 싶은 배가 좀 고픈데 열심히 해서 소금빵을 먹겠습니다. 지금 발효 중에 있고요. 이 차 발효. 모양 성형을 좀 할게요. 너무 배고파서 라면 한 그릇. 소금빵 먹으려다가 라면 먹네. 아, 뜨거워. 뜨거워. 네 시거든요. 음. 음. 우유를 발라줘요. 네 시 삼십 분이거든요. 와, 이 조합을 먹으려고. 완전 대박. 커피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맛있고. 아, 나 너무 떨려.
버터 구멍입니다. 맛있어. 성공. 아, 행복. 음. 와, 너무 좋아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냐. 응? 보명아. 아, 이것도 하면 어떡하냐. 응? 아휴, 진짜 미치겠네. 진짜 행복하네. 음. 평일은 거의 세영이가 수영 갔다 오니까 그러면 밤 아홉 시쯤 와요. 어디서 났어?
화단에서 땄다니까.
어디 화단에서?
땄어요.
수박 세일 끝났잖아.
아, 여기서 안 샀어. 우리 수영장 거기 앞에 슈퍼에서 아줌마들끼리 얘기하는 거 듣고 아빠 끝나고 가서 서프라이즈로 사과.
참, 얼마나 났어 그럼?
만 이천 원.
<gasps> 사지, 어, 소분해놔야겠다 얼른.
괜찮지? 괜찮지 나.
어이구야, 고마워 오빠. 달다.
음.
달다. 맛있게 잘라줄게. 먹어 얼른. 먹어 먹어. 오, 이번 거 완전 질감이. 헉, 이번 게 역대급인데? 이거, 이거다.
그치.
포도다.
그치.
와, 이거 진짜 맛있다.
음. 내 일 등이라고 했잖아.
아, 얘가 일 등이다. 하고 수박. 오빠 수박 더 드세요.
아, 많이 먹었어요, 저는.